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. 고달파 지친 자 쉬라 하네. 무거운 짐진 자 다 나오라. 죄짐을 가지고 다 나오라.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. 모든 사람 길 찾아 헤맨다. 주님 너를 용서해 주신다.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. 너를 지금 부르니 나오라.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. 너 빨리 생명줄 던지어라. 이 구조선 타고 속히 가라. 생명줄 던져서 구원하라. 큰 죄악 범한 민족 다 구원. 온 백성 모든 백성 참 구원. 주 예수 복음 널리 알리자. 평화의 왕이 오시리로다. 생명의 참된 복음 전하자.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. 늘 기도와 온 재물 들여서 이 복음 힘써 전파하면은 영원한 구원 주려 하신다. 주님의 명령 전할 사자여, 구원의 소식 손에 들고서 구원의 소식 널리 알리자. 주님의 길을 곧게 닦아서 믿음으로 그 길을 닦아서 주님의 길을 예비하여라. 예수를 믿으면 다 살겠네. 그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.